안녕하세요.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퇴촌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준비했는데요. 다섯 개 동 사십 세대의 주민 쉼터, 경비동, 주차도 이백 퍼센트가 가능할 정도로 동간거리가 넓은 단지라서 아주 쾌적한 곳입니다. 세대별로 꽤 넓은 텃밭까지 제공이 되는 곳인데요. 텃밭 지금 앞쪽에 보시면 정면으로 하천하고 산이 있는 숲세권의 영구적인 전망까지 끝내주는 곳입니다. 일 층은 테라스에 중간 기준층하고 사 층 복층 세대의 구조가 있는데요. 오늘은 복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셨습니다. 한번 먼저 둘러보실 텐데요. 자, 거실 쪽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 다시 한번 현관 전실 쪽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지금 네모 반듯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방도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현관 쪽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하고 용기 같은 것도 깔끔하고요. 일체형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욕실이었습니다. 자, 주방 한번 보실게요. 조명 밑으로 식탁 자리 있습니다. 식탁 자리 왼편으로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기준층 저희가 영상도 곧 준비가 될 텐데 사진은 기준층입니다. 냉장고 두 대, 그리고 정면에 광파 오븐 레인지, 식기세척기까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다용도실로 오셨고요. 수직으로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면 좋겠고 이구형 인덕션까지 있는 보조 주방 다용도실 보셨습니다. 우측 선반에 광파 오븐 레인지 들어갈 예정이고요. 보시면 최고급 사양의 오브제 식기세척기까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어, 화이트하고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줬네요. 다시 한번 안쪽에서 거실 쪽으로 구경하시고요. 식탁 자리도 사 인에서 육 인용 가능한 곳입니다. 거실 오셨습니다. 자, 천장에 실링팬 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공기 청정기까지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멋진 하천과 숲이 보이는 전망이 끝내주는 영구적인 전망을 갖고 있는 집이니까요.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파 자리 뒤쪽에도 고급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층 계단도 또 살짝 보이네요. 안방 먼저 가보시겠습니다. 지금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사진은 샘플하우스 기준층 사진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어, 복층 세대이기 때문에 기준층과는 좀 틀린데요. 왼쪽으로 기준층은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복층 세대는 안방 안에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 공용 욕실에 욕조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모든 공간에 개별 난방, 온도 조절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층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역시 기준층 사진처럼 천정에 깔끔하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요. 창이 커서 좋은 것 같습니다. 환기도 좋고 해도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시스템장 있는 드레스룸까지 있는 아래층에 있는 세 번째 방까지 보셨습니다. 기준층의 실면적은 삼십칠 평이고요. 복층은 실사용 오십오 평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의 작은 문은 수납, 청소기나 휴지 같은 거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있는 복층으로 올라가실 텐데요. 계단 폭도 높이도 괜찮았습니다. 난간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첫 번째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사이즈입니다. 층고도 높이도 괜찮았습니다. 곳곳에 창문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역시 난간 다 설치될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이쪽은 테라스로 나가는 가운데 부분이니까요. 복층의 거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안쪽은 다섯 번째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창문 앞쪽으로도 방이 필요하시면 방으로 사용하시고 복층 위에 거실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복층에 있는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보시겠습니다. 현재 방수 중에 있고요. 데크 테라스로, 어, 시공을 해 드릴 예정입니다. 어닝이나 태양광 설치도 하셔도 좋겠고요. 테라스가 워낙 넓기 때문에 가족들끼리 파티하셔도 아주 좋겠습니다. 산과 하천이 보이는 영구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서 더없이 좋은 집이니까요. 빠르게 나오셔서 전망 좋은 곳으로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멋진 숲세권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